말띠. 말띠는 사고수와 겁살의 영향으로 이동, 교통, 활동 시 부상과 작은 사고에 주의해야 하는 달입니다. 감정적인 판단보다는 천천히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1954년생 갑오생. 흉살 사고수. 조심해야 할 날짜 11월 24일, 12월 8일. 설명 이동 중 넘어지거나 가벼운 사고가 생기기 쉽습니다. 안전 장비나 환경을 확인하세요. 1966년생 병오생. 흉살 관재수. 조심해야 할 날짜 11월 26일, 12월 11일. 설명 계약, 서류, 금전 문제에서 실수가 생기기 쉽습니다. 중요한 결정은 재검토하시길 권합니다. 1978년생 정오생. 흉살 겁살. 조심해야 할 날짜 11월 28일, 12월 12일. 설명 직장 내 의견 충돌이나 감정적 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잠시 숨을 고르면서 대응하세요. 1990년생 무오생. 흉살 사고수. 조심해야 할 날짜 11월 29일, 12월 13일. 설명 운동이나 이동 중 부상 가능성이 있습니다. 안전에 신경 쓰면서 활동하세요. 2002년생 임오생. 흉살 겁살. 조심해야 할 날짜 11월 27일, 12월 10일. 설명 친구나 연인과의 오해가 생기기 쉬운 달입니다. 기록으로 남기고 천천히 확인하세요.